밥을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 김밥 만들어 먹어보려고. 김밥 재료가 별로 없긴 한데 어떻게든 만들어 먹어보는 김밥. 일단 햄은 이거 있어. <laughs> 김밥에 넣기엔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지만, 양파. 채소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양파라도 썰어서 넣자. 돈가스 비슷한 거. 내가 쌀이 있었나? 쌀 있으면 이럴 때 밥 지어가지고 쌀 소비해야 되는데. 백두진미 천지쌀 언제 산 거지? 포장일 2020년 2월 24일. 2년은 괜찮겠지? 귀찮으니까 대충 냄비밥. 밥솥이 더 편하지 않나? 그러면 밥솥을 꺼내가지고 밥솥을 씻고 밥 쌀 씻어가지고 밥솥에 넣고 콘센트를 꽂고 밥솥을 돌리고. 냄비밥은 그런데 실패 확률 있잖아. 그러니까 안 돼. 두근두근거림이 있잖아. 잠깐만, 이 정도 쌀 가지고 두 공기는 나올 수 있을라나? 두 공기는 나오겠지? 아, 여기 물 맞추기가 너무 고난이던데. 이렇게 하고 일단 요거 튀김 튀겨주고, 김도 이 돌김, 김밥김이 아니라 돌김인데 잘 싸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돌김으로 만들면 맛있겠죠? 올리브도 넣자. 지금 밥물이 너무 많이 잡힌 것 같긴 해. 근데 이게 안 불려고 해가지고 지금 보면 밥물이 좀 많은 것 같긴 하죠. 이러면 너무 좀 진밥 되긴 하겠다.
조미김으로 김밥 싸는 거 성공하면 형은 신인데.
아니, 싸는 거야 가능하지. 우리 어릴 때 그렇게 많이 먹지 않았나? 조미김 충무김밥. 괜히 뭔가 요리해 먹고 싶어가지고 밥 한 숟가락 떠가지고 조미김에 미리 싸가지고 이렇게 쌓아놓은 다음에 그거 하나씩 뭔가 쏙쏙 먹으면 에잉 눅눅하다 그냥 먹을걸 이런 생각 들잖아. 근데 이제 집에 조미김 없고 이런 김만 있을 때 그렇게 싸가지고 간장에 콕 찍어 먹으면 또 꿀맛. 돈가스 같은 거예요. 공식 명칭은 돼지갈비 튀김입니다. 저 옛날에 방송에서 김밥 싼 적 있었죠. 김밥 왕창 쌌던 기억이 있는데 김밥 발이 있었던가? 그의 목소리로 바꾸네. 어? 뭐야? 김밥김 있어. 전면 표기일까지 2021년 2월 27일. 아, 이게 보관 상태가 밀봉도 안 돼 있고 이렇게 해서 이건 도전하고 싶진 않다. 잘 가라. 아무런 채소가 없기 때문에 양파를 살짝 볶아가지고 조금만 흐물흐물하게 해가지고 안에 집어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햄버거에 넣는 것처럼. 괜찮은 생각 같죠?
여기에 버터를 좀 넣어주는 거야. 더 깊은 맛이 나도록. Oh shit! 탄력이 없어가지고 그냥 접혀버리네. 김밥에 넣을 거는 괜찮아? 올리브 넣은 김밥 맛있겠는걸? 뜸은 다 들었겠지? 뭐야 이거? 물이 너무 적은데? 그냥 쌀인데? 그냥 쌀이야. 더 끓여야 될 것 같은데 망했어. 여기서 물을 더 넣어가지고 밥을 성공시킬 수 있는 길이 있을까? 가능할까? 전자레인지 차라리. 전자레인지도 좋은 방법일 수 있겠다. 이제 좀 밥의 식감이 난다. 아까는 뭔 느낌이었냐면 쌀이 가루로 변하는, 쌀가루로 변하는 느낌이었어. 입에 씹으면. 이 밥에다가 쯔란을 넣는 거야. 쯔란 가미 김밥. 오케이, 밥도 완성됐고 김밥을 말면 되겠죠. 돌김이라서 다 터져. 진짜 곱창 돌김이라서 곱창 나고 있네 김밥이. 이걸 썰 수 있을지도 사실 의문이긴 하네요. 자, 일단 하나 썰어보고.
썰리긴 썰리네. 뭐 그렇게 파멸적으로 터지거나 그러진 않네요. 자, 말하는 순간 파멸. 일단 양파를 넣은 건 실수입니다. 차라리 생양파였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요. 식감이 정말 별로네요. 근데 맛있어. 양파에 살짝 미스가 있었다는 거지. 쯔란은 솔직히 좀 조금밖에 안 넣어서 맛도 안 느껴지는 정도인데 향은 좋네. 그리고 돌김 올려가지고 이게 돼 있으니까 김밥이라기보다는 그 파래 반찬하고 같이 먹는 것 같아. 돼지갈비 후라이 들어간 거는 이게 좀 얇아가지고 바삭바삭하게 되니까 자기 주장이 너무 심해. 조금 더 무른 튀김을 넣어야 될 것 같아. 너무 바삭해가지고 지 혼자 놀아 좀. 너무 배불러. 김밥에 계란물 묻혀서 구워 먹자. 좋지. 지금 배불렀어. 그리고 계란 다 먹었어.
쇼핑이 후원이 되는 곳 데마시안 마켓센스에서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.